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당선 소감 먼저 좀 들어볼까요?
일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그 페이스북이나 문자 메시지로 제가 당선 소감을 보낼 때도 진짜 진심을 담아서 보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감격하고 기뻐서 울었습니다. 진짜 그 마음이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한 분 한 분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 감사한 마음을 꼭 가슴에 새기고 담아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시의원 출마 전부터 국회의원 보좌관도 하셨고, 그동안 준비 기간이 좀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.
네.
근데 지난 2018년부터 이제 부천 시의원으로 입성하셨는데, 이렇게 시의원이 되신 계기는 무엇일까요?
그러니까 시의원이 된 것은 어떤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기보다는 제가 정말 잘하는 일을 하고 싶었는데, 그때 이제 저도 여성으로서 이제 육아나 이런 부분을 결혼하고 육아하고 이런 과정에서 내가 뭘 하면 잘할 수 있을까? 그런 다음에 이제 사회에 진출하는 준비라는 과정에서 잘하는 일을 하고 싶다. 그래서 명함에도 제가 새겼습니다. 제가 잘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. 누구보다도 잘하고 싶다. 이렇게 새겼는데, 그게 딱 제 마음에 와닿았을 때 할 수 있는 역할이 보좌관 생활을 그만두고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시의원을 하면 잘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서 시작한 것입니다. 좀 어떻게 보면 추상적이었지만 저에게는 아주 좀 알맞은 직업이 아니었나. 그리고 그 전에 사전에 훈련된 국회의원 보좌관직을 지내면서 더 그 부분에 더해 자신감이 붙어서 그 직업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이제 재선에 성공은 하셨는데, 이번 출마의 과정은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
특히 당협에서 좀 도움을 주셔야 된다고 보는데, 당협에서 전혀 도움은커녕 배제된 경우도 있었고, 저희가 실제로 취재를 가보면 곽 의원만 안 나와 있는 경우도 있었고, 그래서 왜 이러나 하는 의구심을 좀 가졌었는데, 왜 이런 일들이 생긴 거죠?
제가 뭐 이렇게 낱낱이 이야기를 하거나 그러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다만 그러니까 정치를 하면서 가장 배운 것은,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이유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더 잘 살려고, 더 행복하려고, 더 좋게 변화하려고 이런 과정이었던 것 같은데, 서로 간에 그 사람의 마음을 우리 당협과 제가 함께 어우러지지 못했었던 것 같고요. 근데 배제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매우 속상하고 안타깝지만 어려움을 또 극복한 과정인 것 같습니다. 어렵게 잘 극복을 했고, 또 당협에 계셨던 전부가 아니라 일부에서의 그런 이제 약간의 좀 불협화음은 있었으나 그래도 당협에 계신 많은 분들이 또다시 또 적극적으로 도와줬기 때문에 모든 것을 비관적으로 생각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고 더 좋은 결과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
죄송하지만 그 얘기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당협위원장과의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소문으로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. 저도 많이 들었는데 이 소문의 실체는 무엇이고 왜 그런 이야기가 밖으로 나도는 것인지 매우 궁금합니다.
네네. 저도 돌이켜보면 제가 우리 당협위원장님과의 어떤 직접적 그 대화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오히려 누군가를 통해서 대화가 연결되고 이랬던 과정들이 오해나 또 불신이나 이런 게 좀 축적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뭐 불찰이거나 어떤 누군가의 잘못을 탓하기에는 저는 그거는 온전하지 않은 것 같고요. 저는 제 마음속에 제 불찰도 분명히 있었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누군가를 탓하거나 지금에 와서 그런 거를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고, 다만 직접 대화를 하여 모든 것을 이해하고 풀고 오해가 되지 않게 하고 그 과정들이 더 충분히 되었더라면 지금의 이런 좀 이렇게 좋지 않았던 소문은 좀 덜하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안타깝고 또 저의 불찰이기도 합니다. 뭐 그런 정도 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 싶어요.
공인으로 산다는 것, 정치인으로 산다는 것이 참 힘들기 때문에 아무나 하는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우리나라의 정치 상황은 24시간 얽매여 있거나 또는 그 개인의 주장을 가끔은 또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지금은 시대도 바뀌고 특히 여성들이 또 가정과 그 겸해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그 워라밸이라는 이런 부분에서 정치도 재해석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상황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. 그 정치인으로서 느끼기엔 좀 어떠신지요?
그러니까 이건 현실인 것 같아요. 정치인으로서 여성이 좀 뭔가를 불이익이라는 표현은 그렇지만 여성이 처해 있는 상황에 가정과 육아와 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렇게 녹록진 않습니다. 제가 그냥 우스개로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하지 않은 만약에 그런 그 기혼 미혼자였더라면 더 열심히 했을 수 있었던 상황이었을 텐데 그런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정치권에서 여성의 진출을 활발하게 하는 여러 가지 제도가 나왔다면 그 제도에 뒷받침되는 여성들이 정치할 수 있는 환경조차도 함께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진출해서는 여성으로서의 어떤 직업으로서의 그런 부분들을 서로가 그렇게 하면은 가정을 우선으로 하면 어떡하냐. 정치는 가정보다 바깥일을 더 우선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가정이 편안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지 옳은 것이지, 여성은 가정에도 충실해야 되고요. 그리고 아이도 잘 키워야 되고요. 내 자식인데 당연히 잘해야죠. 그러니까 소홀할 수 있는 부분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저는 동일하다 봅니다. 근데 남성이 더 그 가정을 돌볼 수 있는 빈도가 적다 보니까 그런 문제 제기가 들어간다면 저는 여성이 진출할 수 있는 계기를 줬다면 여성이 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고 그 부분에서 워라밸이라는 것들도 인정할 수 있는, 워라밸까지는 사실은 저는 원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여성들이 할 수 있는 폭에 대해서 충분히 존중해주고 인정해줄 때 여성 정치인들의 진출이 훨씬 더 활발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진출할 수 있는 계기와 함께 활동하고 그 이후의 과정까지도 여성들에 대한 존중이나 그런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양성에 대한 평등 그런 부분도 존중되었으면 합니다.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 그 과정에서 누가 무엇을 한다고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고요. 서로가 결정된 과제 속에서 누군가가 그 역할을 할 사람들이 분명히 딱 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역할을 잘할 사람들이 정해지면 된다고 봅니다.
제가 곽 의원님의 평가에 대한 것들을 좀 두루두루 서치를 좀 해봤더니 민원 해결을 참 잘하신다라는 평가들이 많았습니다.
네.
혹시 그동안 해결하셨던 일들 중에 기억에 남는 일들이 좀 있으신가요?
진짜 민원 하나는 제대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. 돌다 돌다 안 오면은 곽내경한테 주면은 일이 해결된다라고 그렇게 할 정도로 너무 감사한 말씀들을 많이 주셨는데, 제가 진짜 손을 꼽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는 도당동 장미공원에 그 시커멓게 됐던 거주자 우선 주차 구역이 있고 시커맸던 옹벽을 인도로 바꾸고 옹벽을 깨끗하게 개선했습니다. 누군가 한 명의 의견이 민원이 돼서 저한테 왔는데 그게 그렇게 아름답게 변화가 된 것이 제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또 그 역곡 초등학교 앞에 20년 동안 그 담벼락이 있고 아이들의 통학로가 없었습니다. 그 통학로를 학교 교육청하고 우리 부천시하고 경찰서하고 그리고 제가 함께 나가서 그 부분을 담벼락을 조금 더 안으로 넣고 통학로를 설치하는 걸 결정했다는 부분도 저에겐 큰 성과였고요. 세 번째는 신흥초등학교, 춘의동에 있는 신흥초등학교에 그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주변의 상가와 학교와 학부모와 주민들의 갈등이 있었습니다. 그 부분을 원만하게 주민들과 조금씩 양보하면서 지금 통학로를 개설한 부분, 저는 정말 제가 최선을 다했지만 지금 부족하고 아직은 조금 더 개선해야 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. 지금 당장 할 수 없는 일들을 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했고 할 수 없는 일은 과제로 남겨놓고 최선을 다해서 조금씩 또 변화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그 세 가지는 제가 큰 일 중에 하나고요. 나머지 민원상은 제가 실제로 세보니까 700 몇 건이 되더라고요. 우리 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지역구에서도 또 기대감이 더 클 것 같은데요. 그 지역구 현안 사항은 또 어떤 것인지, 또 제시한 내용들은 어떤 내용인지 좀 듣고 싶습니다.
제가 이번에는 그 초선 때는요, 뭉뚱뭉뚱거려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공약을 내세웠다면 이번에는 구체적인 계획들을 말했습니다. 우선 역곡에는 지금 십몇 년, 12년 동안 이야기는 계속하였으나 아직도 수영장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지고 수영장이 있는 역곡 통합청사를 분명히 만들 것이고요. 우리 주민들이 수영장 언제 생기냐는 얘기를 제일 많이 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광역동에 대한 부분, 분명히 주민들은 동사무소를 이용하던 주민들이 지금 멀리까지 가는 광역동에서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. 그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좀 더 돈이 들어가서 뭔가 되기 전에 지금이라도 개선하는 것이 옳다면 저는 개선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. 그 부분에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반드시 광역동에 대한 문제를 찾을 것이고, 도당동에는 북부도서관이라는 곳이 너무나 노후가 돼서 리모델링을 하려고 계획을 하였으나 이 부분이 새롭게 신축을 하는 부분으로 결정이 났습니다. 차질 없이 챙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공원이 없고요. 제가 시정질문에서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. 공원이 없고요. 그리고 아직도 그 주차장 40여 대 되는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아까운 땅들을 우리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히 돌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재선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거창하게는 <laughs> 잘 모르겠고요.
정치 철학. <laughs>
저는 4년 동안 제가 늘 이야기했던 게 공무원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. 그리고 주민들에도 얘기했습니다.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. 사람의 마음을 먼저 다치게 하고 그것을 바꾸려고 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. 조금만 헤아려주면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일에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사람이 하는 일에 배려하지 않으면 그거는 상처가 됩니다.
노력, 그리고 곽 의원을 우리가 시민사회단체에서 이렇게 좋은 훌륭한 의원으로 뽑아준 것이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결과가 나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그 양쪽에 대한 이 시민평가에 대한 의견과 또 어떻게 이것을 의회와 함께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의견을 좀 부탁드립니다.
우선은 안타까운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것이 옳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죄송하지만 언론인들에게 그렇게 뭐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지 못했고, 그리고 뭔가 이렇게 베풀어드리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요. 그래서 매우 섭섭해하시는 분도 많았습니다. 그리고 또 시민사회단체랑 매우 가깝게 지내기가 어려운 우리가 야당이었고, 그리고 또 국민의힘의 어떤 그런 보수라는 단체가 갖고 있는 성질상, 보수라는 정당의 그 성질상 시민사회단체랑 가까워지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.
시민사회단체에 무엇을 베풀어서 어떤 결과를 얻은 것이 아니고 언론인에게 무엇을 베풀어서 얻은 결과는 아니었습니다. 언론인들께서도 매우 객관적으로 그 속기록이나 이런 걸 통해서 평가를 하였고요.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역시 속기록을 블라인드로 하여 매우 의원들을 평가하였습니다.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존중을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잘 받았다, 잘 못 받았다를 떠나서 그 부분들의 역할은 매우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제가 무엇을 베풀어서 이분들이 저에게 그런 평가를 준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은 서로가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요인이 이미 우리에게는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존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시민사회에 대한 단체가 어떤 평가를 하거나 시민들이 우리 의원들을 평가하는 부분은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 조그마한 잣대가 그래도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뭔가 허리를 바로 세우고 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의 평가나 이런 부분을 겸허히 받아들이되 우리 시민사회단체에서도 야당이니까 좋은 평가를 내지 않는다거나 열심히 하고 그 내용과 뜻이 있는데 또는 그냥 민주당이거나 약간 다른 뜻을 같이 하는 정당이니까 옳다 그르다 이렇게 하지 않을 거를 믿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더 객관적인 지표를 조금 더 형성화하여 그렇게 해주신다면 누구도 거기에 반기를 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근데 조금씩 아쉬운 점들에 대한 부분을 저는 이제는 조금만 더 해결하면 그런 부분이 서로 서로의 그 평가와 그리고 평가를 받는 사람과 평가를 하는 사람에 대한 그 부분이 조금 더 암묵적인 존중.
국민들께 한 말씀.
네, 저는 막 거창하지 않아요. 이번에는요. 제가 너무나 절박한 가운데서 당선이 됐습니다. 국민의힘의 2-나번이 당선된 적은 정말 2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. 너무나 절박하게 당선된 만큼 그 절박한 심정으로 4년을 일하겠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것인데 그것에 최선을 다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로 사람 관계에서의 그런 부분들, 어려운 분들, 힘든 분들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정말 제 절박했던 심정을 여러분들이 절박함을 호소하실 때 꼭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